안녕하세요. 범어도서관 책 읽어주는 사서 93번째 시간을 맡은 사서 서보안입니다. 이번 시간에 소개해 드릴 책은 북카라반에서 출판된 평생 간직하고픈 필사시입니다. 이 책은 우리의 가슴에 평생 간직하고픈 시들을 필사할 수 있는 시집입니다. 가난한 내가 아름다운 나타샤를 사랑해서 오늘 밤은 북풍 눈이 나린다는 백석. 두 개의 바위 틈을 지나 청춘을 찾은 뱀과 같이 눈을 뜨고 한 잔의 술을 마셔야 한다고 노래한 박인환. 시의 가슴 살포시 젖는 물결같이 보드레한 에메랄드 얇게 흐르는 실비단 하늘을 바라보고 싶다는 김영란. 내가 사는 것은 다만 잃은 것을 찾는 까닭이라는 윤동주 등 우리가 사랑하는 시인들의 주옥 같은 시 83편에 대한 필사의 향연을 제공합니다. 청시, 별 많은 밤, 한이 바람이 불어서 푸른감이 떨어진다. 개가 쫓는다. 지금 우리는 가을을 보내고 있습니다. 이 계절, 이 책과 함께 가을을 좀 더 깊게 느껴보는 건 어떨까요? 감사합니다. 이상으로 범어도서관 책 읽어주는 사서 93번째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